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인제라운드 엔페스티벌을 하러 왔습니다. 근데 오늘 예선 날인데 좀 비가 오전에 신나게 오고 지금 잠깐 소강 상태거든요. 길은 다 젖었고 오전에 연습 타임 십오 분 정도가 있었는데 일단 그때는 완전히 비가 내리는 상태로 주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천 버프 그리고 저희 팀의 이 완벽한 레이스 세팅에 힘입어서 지크 팀이 어쨌든 맨 상위에다가 이름을 다 올리긴 했어요. 근데 예선 때는 지금 비가 내릴지 말라가는 상황이 될지 요거는 아직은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티씨알 아시아 경기도 지금 같이 펼쳐지고 있어서 배기음이 정말 시원시원하게 가슴이 뻥 뚫리는 그 사운드로 지금 차들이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지금부터 이제 더 재밌는 이벤트가 시작이 됩니다. 저희 이제 전에 공지해드린 것처럼 구독자 택시 이벤트, 네, 요게 이제 진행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반떼 N 순정 모델을 가지고 구독자분들 택시를 해드리러 갈 겁니다. 어, 어서 오십시오. 벨트 매주시고요.
우리 병희님의 하중 이동의 능력을 보고.
<laughs>
<laughs>
어, 예스 좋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출발합니다. 뒤에, 뒤에가 너무 그림이 좋아요. <laughs> 자, 나릅니다.
이것이다.
배터리가 없잖아.
우와, 한 번 더.
아, 안 날라. 너무 짧네요. 아, 제가 아쉽네요. 제가 아쉬워.
강병 최고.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강병 최고.
어서 오십시오. 가볼까요?
네. 와, 이게 영상이랑 보는 거랑 차원이 다르네요.
아, 입체감이 훨씬 있죠. 와. 벌써 다 왔습니다.
아.
여기 트랙 달려보셨어요?
아니요, 저 처음.
어서 오세요.
어, 아니요. 안녕하세요.
다 트랙 오늘 처음이세요?
나 어, 진짜 처음이에요.
아, 그래요? 오, 저 뒤에 용섭이 스틸했어. 어떡해.
오! 아니, 아니, 시스피나면 어떡하냐고!
우와.
재밌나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팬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여기 서킷 타보신 적 있으세요?
너무 와보고 싶었는데 처음 와봤어요.
아, 오늘 처음 오셨어요? 네. 여기 오늘 처음이세요?
네. 네. 우와. 우와. 이 지포스가 생각보다 장난 아니네요. 진짜. 영상으로 볼 때는 이게 안 느껴지니까.
맞아요. 이 입체감이 영상에선 표현이 안 돼요.
네. 오. 와. 감사합니다. 진짜 드리프트 잡기.
순식간에 한 바퀴가 끝나죠.
너무 아쉽습니다.
그죠? 아, 너무 아쉬워. 한 바퀴 너무 짧은 것 같아요. 고생하셨습니다.
어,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택시타임 종료. 아, 여러분들 다 재밌게 타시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솔직히 말해봐요. 실수한 거죠?
그걸 왜 실수해?
스, 스핀 실수한 거잖아요.
아닌데?
근데 약간 난 그걸 기대하게 됐어.
뭐?
제대로 타는 거를.
아, 안 보여주지 우리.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오픈할 것 같아.
아니, 여기는 육 점씩인데 난 삼 점씩이라 나 혼자 계속. 여긴 돈 내라고 하고 경유님은 승차 거부라고.
손님?
손님으로
승차 거부. 아, 안 돼요.
힐컴토 힐컴토.
오! 나중에 당근에 올릴 때 컴퓨터 십팔 인치. <laughs> 우와, 대박! 너가 저기 뭐지? 하린이보다 한 살?
한 살 어립니다.
한 살 어려?
네.
그러면 고, 고 일 대 고 이 하세요? 고 일 대 고 이의 싸움이야? 아, 안녕. 디씨디 식구가 진짜 많아졌어. 이제 너네가 최고령자 아니야 지금?
이제 금호 엔원 클래스 결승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폴포지션은 신우진 선수가 잡았습니다.
십삼 번 그리드부터 강병휘, 안재영, 백승훈, 최혁우 선수 순이고요.
포메이션 랩 시작합니다. 스타트 준비 마쳤고요. 비 올 때 연습에서는 간만에 일 등을 찍었는데 드라이가 되면서 예선 성적 좋지 않습니다. 십삼 그리드 출발합니다.
빨간불이 모두 들어왔습니다. 빨간불 꺼지면서 출발합니다. 자, 제일 앞선 신우진 스타트 좋고요.
자, 일단 한 대 추월하고
선수의 스타트 보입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뒤에 동우가 한번 세게 저를 밀어줬습니다. 일단 주행은 괜찮아 보이는데 밖에서 봤을 때 머플러 떨어지지 않았는지 확인 바랍니다.
지금 상당히 지금 순위권이 많이 떨어졌어요, 김우겸 선수가.
네, 어, 지금 계속해서 지금 차량이 문제가 있나요? 김우겸 선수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요.
자, 한 대 더 나가죠, 비앙코.
우진이는 혼자 잘 도망가고 있고요. 지금부터 약간 언덕기가 올라오는데 워밍업 때는 엄청 오버했는데 이제 언더로 바뀌었어요. 차는 계속 변합니다.
아, 여기서 실수가 나오네요. 이상진 선수, 문세윤 선수.
그리고 이 둘 싸우면 강병휘 선수가 또 따라붙었습니다.
오, 이십칠 번의 선수죠.
어, 이십칠 번이죠.
최혁우 선수인데요.
최후 선수인데요.
네, 인사이드가 열리지, 아, 들어가네요. 아, 여기서 충돌.
어, 여기 충돌이 있었어요. 자, 지금 이 차 충돌이 이었었고. 그리고 아, 지금 에스 상황이 발생이 되는군요.
세이프티카 나옵니다.
네.
아, 삼 초 이상 걸렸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신우진 선수 입장에선 강노경 선수와 한 이 점 사오 대까지 벌어졌었는데 간격이 좀 좁혀지게 됐어요. 근데 그래도 좀 유리한 거는 앞에 있는 신우진 선수가 제일 상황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제일 유리하긴 유리합니다.
네, 맞습니다. 자, 아직 세이프티카가 경광등이 반짝반짝 보이고 있죠? 경광등이 꺼지고 나면 이번 랩에 들어가는구나 여러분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달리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면 타이어의 온도도 낮아질 거고요. 패드 디스크도 식기 시작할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세이프티카가 빠졌어요.
조금 멀리 있습니다. 강병휘 선수, 문세윤 선수를 인사이드를 노려서 추월을 성공했네요.
네.
그리고 나서 앞쪽에 있는 이상진 선수까지 압박을 시작합니다.
그렇지! 뭐야? 못 넘어갔어?
이렇게 되면 강병휘 선수 네, 들어갈 수 있어요.
오. 자, 강병휘 선수가 들어갔습니다. 일단 앞질렀어요. 강병휘가 이상진을 일단 따라잡으면서 올라갑니다.
자, 강병휘 선수의 어, 웨이트는 지금 현재 제로예요. 네.
이상진 선수의 온보드에서 지금 강병휘 선수를 바라보는 시선이 되게 뭔가, 어, 애처롭죠, 진짜.
애처롭죠. 네. 오늘 역시 노련함, 아, 올드폭스의 노련함 보여주시네요.
정말 십삼 번 그리드에서 출발을 했는데 칠 위까지 오늘 올라왔단 말이에요.
칠 위까지.
앞에 디씨티 듀오를 꺾어볼 수 있을까요? 확실히 그 뒤편에서 격자의 차, 앞쪽에 차 무거워 보이거든요. 제동거리가 엄청 멀어지고 있는데
신우진 선수가 이제 체커기를 받으면서 pole to win, 기분 좋게 마무리를 짓습니다. 이어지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마지막까지 치열했던 세대 차량.
아, 오!
어, 마지막에
자, 막판에 순위 변화가 좀 있는 것 같은데요.
네, 피니시.
오늘 지크레이싱 팀의 네, 대잔치입니다.
그렇죠?
좌우로 이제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면서 세레머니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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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서
신우진!
우진이 때문에 우리 일 등 podium 세레머니를 두 번이나 한다.
신우진 선수가 pole to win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Play of the Race의 강병휘 선수 무려 여덟 계단을 올라오면서 오 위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네. 네.
자, 이제 우승자 신우진 선수가 들어오고, 자, 굉장히 기뻐하는 신우진 선수입니다.
그렇죠.
<laughs>
아, 황용석 선수.
황영수 선수. 네. 자, 신우진 선수 축하드립니다.
나왔을 때는 아, 왜, 왜 나왔지? 이 생각이 좀 들었. 지치지 않고 잘 달리게 이 자동차에 피가 흐르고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페이스 조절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신우진 선수 저거 뿌리려고 가지고 온 건 아니겠죠? <laughs> 되게 저 해맑게 아주 잘 웃고 있습니다.
<laughs> 해맑죠. 네.
아, 오셨네. 아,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우진아 축하해. 잘했어.
아, 나 잘 못 쳐다보겠네 지금. 빨리 가.
우리 팀 치어리더 봤지?
네, 봤어요.
응.
아, 제가 치어리더를 본 뒤로 전의를 상실해가지고 지금 우리 도대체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어.